노동절을 맞아 민주노총 강원본부가 원주시청 앞에서 대규모 결의대회를 갖고 정부의 노동정책의 개선을 촉구했습니다. 강원도교육청이 옛 학성초터에 원주교육지원청을 신축 이전하기로 하면서 학성초 터를 살 수 없게 된 원주시가 현 교육지원청 터도 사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속도를 내던 청사 이전에 또다시 제동이 걸렸습니다. 강원도가 지난해 폐지 줍는 어르신을 지원하기 위한 실태조사를 벌였지만 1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현실은 제자리에 머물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원주입니다. 노동절을 맞아 민주노총 강원본부가 원주시청 앞에서 대규모 결의대회를 열었습니다. 민주노총 강원본부 2천여 명은 133주년 세계노동절 강원지역 대회를 열고 정부의 노동정책을 비판하며 최저임금 인상과 비정규직 철폐 등 노동환경 개선을 촉구했습니다. 공공운수 노조도 성명을 통해 노동절 유급 휴무 권리 보장에 5인 미만 사업장 노동자와 플랫폼 노동자, 특수고용 노동자 등은 여전히 소외되고 있다며 개선을 요구했습니다. 이어 건설노조 간부가 노조 탄압에 항의하며 분신한 강릉 법원 앞으로 자리를 옮겨 항의 집회를 열었습니다. 강원도는 노동자 10,000명당 산업재해 사망자 수가 전국 평균의 2배에 이를 만큼 열악한데요. 벌목 사고가 많은 게 주된 이유 중 하나로 꼽히면서 노동계는 북부지방산림청을 올해 강원도 최악의 살인기업으로 선정했습니다. 이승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달 홍천의 국유림, 잘린 나무를 옮기던 굴착기 한 대가 산 비탈 아래로 굴러 떨어졌습니다. 50대 운전자는 현장에서 숨졌습니다. 최근 2년 동안 북부지방산림청이 발주한 사업에서만 5명의 노동자가 숨졌습니다. 주로 벌목 작업 현장입니다. 민주노총 강원본부는 북부지방산림청을 올해 강원도 최악의 살인기업으로 선정했습니다. 북부지방산림청이 발주기관임을 내세우면서 현장관리 책임에 소홀했다는 겁니다.
공공기관이고 기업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살인기업으로 선정했던 거는 산림청에서 지금 벌어지고 있는 벌목 현장의 심각한 문제점을 다시 인식하고 충분하고 근본적인 대책을 마련해 줄 것을 촉구하기 위해서.
숨진 노동자들은 대부분 미흡한 안전조치로 사고를 당했습니다. 깊은 산속에서 5명 안팎의 적은 인원이 흩어져서 작업을 하다 보니 사고 목격자도 없어 사망 원인이 명확하지 않은 경우도 있습니다.
강원도 노동자 10,000명당 산재 사망자 수는 0.84명으로 전국 평균의 2배에 이릅니다. 벌목과 같은 고위험업종에 종사하는 비율이 강원도 노동자들이 유난히 높기 때문입니다.
임업 노동자들이 사망하는 경우가 굉장히 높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기자 말씀처럼 서울 지역의 노동자보다 강원 지역의 노동자들이 사망할 확률이 5배 이상 높다고 보면 됩니다.
중대재해가 잇따르자 북부지방산림청은 산업안전보건공단과 합동점검을 진행 중이고 안전관리 체계를 위한 용역에도 착수했다고 밝혔습니다. MBC 뉴스 이승현입니다.
최근 속도를 내는 듯했던 원주교육지원청 이전이 또 암초를 만났습니다. 옛 학성초와 현 청사터를 사기로 했던 원주시가 두 땅을 한 번에 살 수 없게 되자 입장을 번복한 건데요. 어떤 속사정이 있는 건지 윤하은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1978년 지어진 원주교육지원청입니다. 처음 문을 열 당시에는 83명의 교직원이 근무했지만 지금은 160명이 넘는 직원이 근무하고 있습니다. 본관 건물은 포화 상태가 된 지 오래여서 새로운 업무가 생길 때마다 외부의 건물을 증축해가며 업무를 보고 있습니다. 학원 관계자, 학부모 등 집단 교육과 회의를 위한 공간도 부족하고 경사로나 엘리베이터 같은 장애인을 위한 시설도 없습니다. 이 때문에 10년 전부터 수차례 신축 이전이 논의됐지만 번번이 무산됐습니다.
외부에다가 주차를 하고 오는 경우가 많아서 그런 점이 좀 불편하고 회의 공간도 넓지가 않아서 저희가 회의를 할 때 교육청 일정에 맞춰서 회의를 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원주교육지원청 이전 사업의 핵심은 현 청사 활용 방안 마련입니다. 도내에서 가장 많은 학생과 학부모가 있는 원주의 교육행정 수요만 보면 신축 이전의 명분은 충분하지만 막대한 비용이 드는 만큼 교육부는 교육지원청이 지금 자리를 떠나고 나면 남는 건물과 땅을 어떻게 활용할 건지 꼼꼼히 따지는 겁니다. 마침 올해 초 원주시가 옛 학성초 부지와 원주교육지원청 부지를 매입하겠다고 밝히면서 이번에야말로 이전이 가시화되나 했지만 또 걸림돌을 만났습니다. 강원도 교육청이 학성초 터에 원주교육지원청을 신축 이전하기로 하면서 학성초 터를 살 수 없게 된 원주시는 현 교육지원청 터도 사지 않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학성초 터를 매입하면 정지뜰과 함께 규모 있는 개발이 가능한데 이게 불가능해진 상황에서 굳이 시민 세금으로 도교육청 땅을 사는 건 부담스럽다는 입장입니다.
영속으로 교육청 쪽에 가졌으면 우리도 학초를 사서 그쪽을 개발할 수 있고, 지금 현재 교육청 부지도 또 저희가 또 매입을 해서 교육청 이전하는데 좀 도움을 드릴 수 있고, 이런 서로 윈윈 이런 걸 좀 기대했었거든요.
교육청이 타당하고 새로운 청사 활용 방안을 빨리 찾지 못하면 또다시 교육부의 중앙투자 심사를 넘지 못할 가능성이 높은 상황. 학생과 학부모, 교직원까지 교육지원청을 이용하는 시민 모두의 불편이 계속되는 만큼 당사자인 도교육청이 보다 적극적으로 나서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MBC NEWS 윤하은입니다.
원주을 송기헌 국회의원이 더불어민주당 신임 원내수석 부대표에 선임됐습니다. 송기헌 원내수석 부대표는 박광온 원내대표를 도와 여당과 국회 운영을 위한 실무 협상을 총괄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앞서 국민의힘도 속초 인제 고성 양양의 이양수 의원을 원내수석 부대표로 임명해 강원 지역 재선 의원들이 여야 협상을 주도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4년 만에 정상 개최된 영월 단종문화제가 어제 성황리에 폐막했습니다. 세계문화유산 장릉 일대에서 펼쳐진 제56회 단종문화제는 국내 유일의 조선시대 국장 재현을 야간에 다양한 퍼포먼스로 화려하게 연출했고 단종 제향과 정순왕후 선발대회 등을 진행했습니다. 특히 단종 어진 전시관과 역사 퀴즈쇼, 조선 한방체험 등 체험형 프로그램이 마련돼 많은 관광객들의 참여를 이끌어냈고 영월 군민 500여 명이 동강 둔치에서 칡줄다리기 경연을 펼치며 주민 주도형 축제로 치러졌습니다. 강원도는 지난해 재활용품 수집인, 이른바 폐지 줍는 어르신을 지원하기 위해 실태 조사를 했었죠. 1년이 지난 지금 이들의 삶은 얼마나 달라졌을까요? 이송미 기자입니다.
올해 85살 이경희 할머니가 언덕을 오릅니다. 몸집보다 큰 수레를 양손으로 밀어냅니다. 할머니는 하루에 폐지 50kg을 모읍니다. 4시간 일하고 3,000원을 받았습니다. 시급으로 750원입니다.
이거하고 밭에 일하고 뭐 이거 다 하지 뭐.
강원도는 재활용품 수집인, 이른바 폐지 줍는 어르신을 지원하겠다며 지난 2019년 조례를 만들었습니다. 지난해엔 조례 제정 이후 처음으로 실태 조사를 했습니다. 올해는 실태 조사를 근거로 야광조끼와 반사판을 지원하겠다며 수요 조사도 실시했습니다. 뭐가 달라졌을까?
없으세요? 아, 보통 안 입고 다니세요?
그래 아니 뭐 이제 이대로 다니잖아.
강원도 내 18개 시군 가운데 속초와 정선 두 곳만 재활용품 수집인을 위한 지원 신청을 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기초단체의 의지가 없다 보니 결국 강원도가 지원한 예산은 고작 200만 원이 전부입니다.
도비 집행을 하려면은 시군에서 이제 사업을 추진하는 의향이 있는 건지, 이게 법정 지원 의무는 아니잖아요. 그 안전을 확보를 하기 위한 부분이기 때문에.
하지만 이마저도 재활용품 수집인에게 도움이 될지는 미지수입니다.
지난달 기준 강원도의 폐골판지 가격은 83원으로 지난해에 비해 42%가량 떨어졌습니다. 최근 조례가 한 차례 개정됐습니다. 하지만 어디에도 수집 활동을 근거로 활동비를 지원하거나 떨어진 폐지 가격을 보전하는 내용은 없습니다. 실질적인 재정 지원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이 일을 안 하게끔 하는 게 사실 가장 좋은 일이고, 그게 안 된다고 했을 때 이분들의 활동을 부분적으로 지원할 수 있는 게 무엇인지를 고려를 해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강원도는 올해 추가 실태 조사를 하고 폐지 가격을 보전하는 사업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65세 이상 어르신 10명 가운데 4명은 빈곤한 사회. 4년 전에 마련한 지원 조례는 개정에 개정을 거듭하고 있지만 이들은 여전히 고강도 노동, 저임금의 굴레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MBC NEWS 이송미입니다.
오늘 오전 11시 20분쯤 횡성군 우천면 국도 42호선 모란교차로에서 5톤 덤프트럭과 5톤 쓰레기 수거 차량이 충돌했습니다. 이 사고로 쓰레기 수거 차량 운전자 64살 이모 씨가 숨지고 덤프트럭 운전자 42살 박모 씨가 크게 다쳤습니다. 경찰은 박 씨가 몰던 덤프트럭이 우회전을 하면서 신호 대기 중이던 쓰레기 수거 차량을 충격한 걸로 보고 차량 블랙박스 등을 통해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산불 감시와 산림 내 불법 행위 단속에 투입된 산림 드론이 지난 봄철 대형 산불 대책 기간 동안 모두 57건의 불법 행위를 적발했습니다. 북부지방산림청은 봄철 대형 산불 대책 기간 동안 7개 산림 드론 감시단을 편성해 강원 영서와 수도권에서 산림 내 불법 행위, 무단 입산 등에 대한 단속을 벌인 결과 모두 57건을 적발해 670만 원의 과태료를 부과했다고 밝혔습니다. 산림청은 이달 말까지 산나물 등의 불법 임산물 채취 행위 근절을 위해서 산림드론 감시단과 산림사범수사대의 합동 단속을 진행한다는 계획입니다. 횡성군이 지역 청년들의 구직 활동을 돕기 위해 면접 수당을 지원합니다. 횡성군에 거주하면서 횡성지역 기업 취업 면접에 참여한 만 18세부터 39세까지 청년을 대상으로 올해 5월 1일 이후 면접에 응시했을 경우 신청할 수 있습니다. 면접 1회당 5만 원씩 최대 3회까지 횡성사랑카드로 지급하며 강원도와 횡성군의 청년 일자리 지원 사업에 참여 중이면 중복 지원은 받을 수 없습니다. 한편 원주시도 만 18세부터 34세까지의 청년에게 시험 응시료와 면접 활동비, 면접 정장 무료 대여 등의 구직 활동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평창군 보건의료원에서 공무원 임용 예정자의 채용 신체 검사가 가능해졌습니다. 평창군 보건의료원은 검사 장비와 인력 등을 보강해 오늘부터 국가 공무원을 신규 채용할 때 직무를 담당할 수 있는 신체상의 능력을 판정하기 위한 신체 검사가 가능해졌다고 밝혔습니다. 별도 예약 없이 내원하면 검사를 받을 수 있으며 그동안 타 지역을 찾아 채용 신체 검사를 받아야 했던 불편이 해소되게 됐습니다. 결혼 초기 안정적인 가족 형성을 돕기 위해서 강원도 내 신혼부부들의 주거자금 대출 이자가 지원됩니다. 강원도는 전월세 주거자금을 대출받은 신혼부부 1,500가구를 선정해 부부 합산 연소득 5천만 원 이하는 3%의 대출 이자를, 연소득 8천만 원 이하는 2.5%의 대출 이자를 지원합니다. 6월 한 달 동안 우리도 강원도 앱을 통해 온라인 신청을 받아서 소득 기준과 자녀 수에 따라 대상자를 선정하며 선정된 가구에 연간 최대 300만 원을 2년간 지원합니다. 원주 간현관광지 야간 코스인 나오라쇼가 시설 개선 공사를 마무리하고 오는 5일부터 다시 운영에 들어갑니다. 매주 금, 토, 일 주 3회 저녁 8시 30분 한 차례씩 운영되며 매표와 입장은 6시 30분부터 가능합니다. 이용 요금은 대인 5,000원, 소인 3,000원이며 온라인 예매는 내일부터 원주시 시설관리공단 홈페이지에서 할 수 있습니다. 간현 관광지 나오라쇼는 야간 경관 조명과 폭 250m, 높이 70m의 미디어 파사드, 음악 분수로 구성돼 있습니다. 원주시가 노후 하수관로로 인한 지반 침하 등의 안전사고를 사전에 예방하기 위해서 지하시설물에 대한 점검을 추진합니다. 원주시는 환경청과 함께 총 5억 원을 들여 도심지의 노후 하수관로에 대한 CCTV 장비를 동원해 구조와 기능의 이상 여부를 확인하고 지반 침하 예상 지역을 탐사하는 지하 매설물 공동조사 용역을 진행합니다. 노후 하수관로 168km 가운데 120km 구간에 대한 조사가 완료됐으며 올해는 나머지 48km 구간에 대해서 조사할 계획입니다. 사료값 상승과 가축 질병으로 어려움을 겪는 강원도 내 돼지와 닭 사육 농가에 경영 안정 사업이 지원됩니다. 강원도는 화재와 폭염에 취약한 돼지와 닭 사육 농가에 여름철 고온 스트레스 완화제 33톤을 지원하고 전 축종 사육 농가에 과전류 차단 시설과 가축 음용수 정화시설, 가축 재해 보험 등을 지원합니다. 돼지 사육 농가에는 가축 개량을 위해 우수 정액과 우수 형질의 종돈 53마리를 지원하고 지능형 축산시설 도입으로 생산성 증대를 추진합니다.
오는 4일부터 6일까지 횡성군 우천면 우항리에서 네덜란드 꽃 축제가 개최됩니다. 이번 축제는 꽃 관련 만들기와 먹거리 체험과 개막식 행사, 주민 동아리 공연 등 다채로운 행사를 즐길 수 있고 네덜란드 홍보와 우천면 도시재생 관련 전시가 열립니다. 이와는 별도로 오는 4일 네덜란드 참전 기념비에서는 주한 네덜란드 대사 등이 참석한 가운데 6.25 한국전쟁에 참전한 네덜란드 군을 추모하는 기념행사가 거행됩니다. 올해 1분기 지자체가 인허가한 전국 건설 현장에서 사망사고가 발생한 곳은 강원도에서는 횡성군이 유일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국토교통부는 올 1분기 지자체 인허가 건설 현장에서 숨진 노동자 35명 가운데 강원도에서는 유일하게 횡성군 골프장에서 노동자 1명이 숨졌다고 밝혔습니다. 뉴스데스크 원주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